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중한 날을 오래도록 기억될 수 있도록 자리를 더욱더 빛내드리는 국민커피차더자유입니다. 작년 삼월에 이용 후 정확히 일 년 만에 다시 찾아주신 더자유 커피차, 그날의 좋은 기억으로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더욱더 맛있게 준비해드렸답니다. 이렇듯 국민커피차 더자유는 주로 소개에서 소개로 또 이용하신 분의 재이용으로 운영되고 있는 정직과 신뢰 믿고 부르는 가장 합리적인 커피 푸드트럭 업체입니다. 작년과 동일한 장소 중앙현관 구령대 앞인데요. 커피차 도착 시간에 맞춰 전기 릴선도 미리 연결해두셨네요. 하교 시간 이후에 시작되고 있으나 이미 커피차가 와 있는 걸 아는 아이들은 신기해서 하교하지 않고 구경하는데 선생님께서도 통제하느라 진땀을 흘리셨어요. 교장 선생님께서는 미안하다며 다음엔 아이들에게만 커피차를 쏘신다고 하셨어요. 국민커피차더자유 모든 음료 골고루 맛있게 드셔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작년에 이어 올해도 다시 한번 찾아주신 정발중학교 교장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